26일 특별 공급을 시작하는 매교역 팰루시드 청약 정보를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개요. 총 2178세대 중 1234세대를 일반 분양하며 2026년 8월 입주 예정이고 분양가 상한제는 미적용된 지역입니다. 두 번째, 입지 조건. 수인분당선 매교역이 있는 초역세권이며 한정거장 이동하면 지하철 1호선 및 2028년 개통 예정인 GTX 신호선인 수원역이 있습니다. 근처 학교는 권선초가 있고요. 상권은 여러 대형마트들과 곧 입점 예정인 스타필드 수원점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청약. 26일부터 특별 공급을 시작하며 모델하우스는 22일에 오픈 예정입니다. 수원시는 비규제 지역이므로 유주택자도 1순위로 청약이 가능하고 전매 제한 기간은 당첨자 발표일부터 1년입니다. 분양가는 84타입 기준 9억 원이 예상됩니다.